시편 107편 1절부터 22절까지를 같이 읽으시고 묵상하겠습니다. 구약성경 882쪽 107편 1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을 채워 주심이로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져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놋문을 깨뜨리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아멘. 5권의 시작이죠. 5권에서 이제 107편부터 150편까지의 시가 나오는데 그 중에 첫 번째 구원하시고, 그죠? 속량하시는 하나님. 중심 내용은 하나님은 그 인자하심을 따라서 부르짖는 자들을 구원하신다는 내용입니다. 찬양시고요. 43절로 되어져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절반 되는 22절까지 말씀을 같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아마 길기 때문에 이렇게 나누어서 보셔도 됩니다. 1절부터 9절까지는 속량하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 구원하시고 성숙시켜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두 번째로 10절부터 16절까지는 죄의 사슬을 풀어주시는 하나님, 그죠? 또 17절에서부터 22절까지는 병을 고쳐주시는 하나님, 이렇게 묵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1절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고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식을 행할 때에, 특별히 절기를 지킬 때에 이렇게 낭송했던 송영구라 그럽니다. 찬양의 이유는 바로 여호와는 선하다. 그리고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하다. 예레미야서 33장 11절에 보아도 바로 그 송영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감나게 재번역하면 이런 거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왜냐하면 그분은 참으로 선하시기 때문이며 그분은 참으로 영원히 인자하시기 때문이다. 106편에도 같은 의미의 내용이지만 오늘 107편은 그보다 더 넓은 범주의 시라고 볼 것입니다. 3절로 9절은 광야에서 구원받은 자들, 또 10절에서 16은 흑암으로부터 구원받은 자들, 17절부터 22절까지는 미련함에서 구원받았다, 질병에서부터 구원받은 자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여러 범주의 사람들을 예로 들면서 어떤 면에서는 인간의 모든 인생 전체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고 이렇게 찬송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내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2절부터 보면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하나님께서 포로 생활 중에서 그들을 속량하시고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땅히 여호와께 찬양해야 될 거다라는 거죠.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고 흩어진 동서남북으로부터 모으셨기 때문이다.
그런데 그들의 상황을 이 4절부터 9절은 광야 생활처럼 묘사를 하고 있어요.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읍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도다. 이 배경이 지금 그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오는 그 과정인데 불구하고 그걸 사막길에서 방황하고 길을 찾지 못하고 거주할 성읍도 찾지 못하고 그리고 주리고 목말라 피곤했다라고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걸 그 광야 생활 때가 아니었을까? 또 혹은 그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때에 포로가 안 잡혀가려고 피하여 가고 도망갔던 사람들의 고통은 아니었을까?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아니다, 그들이 귀환하는 도중에 겪었던 어려움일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그건 아주 넓게 보면 우리 인간이 자기의 생애 속에서 만날 수 있는 여러 가지 위험들, 우리 인생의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들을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베푸신 은혜가 크고도 놀랍다. 그렇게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이것이 나에게 주신 말씀이 돼요. 내 형편을 비춰주는 거울이 되니까요. 성경은 과거의 역사들을 가지고서 우리를 비춰주는, 우리의 현실을, 우리의 영적인 모습을 비춰주고 있는 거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6절, 7절이 나의 상황이 되어지는 거죠. 그죠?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이 고통에서 건지시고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도다. 부르짖었다. 근심 중에 부르짖었다. 기도했다라는 거죠. 기도는 하나님과 통화를 할 수 있는 직통전화죠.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부르짖을 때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부르짖을 때 우리를 바른 길로, 안전한 길로, 지름길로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르짖을 때 8절, 9절은 사모하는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그죠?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10절부터 16절까지는요. 죄의 사슬에서 풀어주신다.
13절 한번 볼까요? 이에 그들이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셨다. 그죠? 시편 50편 15절이 떠오르죠? 아마 요절을 암송하시는 분들은 시편 50편 15절을 기억하실 텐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리하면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하셨던 거죠. 기도에 대한 약속들은 성경에 수없이 많죠. 우리가 아주 잘 아는 마태복음 7장 7절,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라. 그 응답이 오늘 본문의 14절 또 16절에 기록되어져 있죠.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16절, 그가 놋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그러므로 어떡하자고요? 15절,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부르짖음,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포로의 결박에서부터 푸시고 흑암과 사망의 그늘 같은 포로 생활 속에서 그들을 구출해 내셨다라는 거죠. 고레스에게 은혜를 입혀서 귀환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하고, 그죠? 참 놋문과 쇠빗장을 꺾었다는 말은 바벨론의 멸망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바벨론을 멸망시킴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돌아갈 수 있도록 하신 거죠. 애굽에게 10가지 재앙을 내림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출애굽시킨 것과 같은 의미인 거죠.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환난과 풍파를 내려주시죠. 근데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은 뭐 한다고요? 하나님께로 돌아온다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이 세상 속에서 만나는 이 많은 고난들, 전쟁, 질병, 재난, 그죠? 그걸 통해서 뭘 깨달으라는 거예요? 아, 이곳에서 영원히 살 곳이 아니구나. 하나님이 여기서 떠나라 그러시는구나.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되죠. 여기서 그 놋문이 부서지고 깨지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통해 뭘 볼 수 있어요? 사단의 세력이 무너진다. 바벨론은 곧 사단의 세력의 상징이거든요. 또 다른 말로 모든 질병 가운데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다. 그래서 마지막 부분에 17절부터 21절은 바로 그렇게 말합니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미련한 자, 죄인들의 별명이죠. 그죠?
지혜자와 대척점에 있는 자들. 지혜자는 어떤 사람이 지혜자예요? 하나님을 아는 자들, 하나님을 만난 자들, 하나님을 순종하는 자들. 미련한 자들은요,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죠? 하나님에 대한 불신하는 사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 하나님의 공급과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도 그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 줄 알지 못하고 자기 능력인 줄 알고 우연인 줄 알고 살아가는 자들. 그게가 불신자들의 상징적인 모습이죠. 육신적인 탐욕에만 몰두하는 자들. 그들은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은 악을 범하기 때문에 그들이 받는 고난, 그걸 질병이란 말로 쓰죠. 병들면 어떻다고요? 18절 같이 돼요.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을 싫어하게 되어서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 예. 정말 병이 나니까 음식이 맛이 없더라고요. <laughs> 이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정말 생명 양식을 내려주시는 거죠. 반석을 쳐서 그들에게 영생수를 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그게 맛이 없는 거예요. 광야길 생각나죠? 만나를 주셨어요. 반석에 쳐서 거기서 나오는 생수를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걸 싫은 거예요. 그게 거부하는 거예요. 그걸 뭐라 그래요? 죽은 자다, 병든 자다, 이렇게 묘사하는 거죠. 오늘 본문은 그걸 미련한 자다. 그죠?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만나가 생명양식인 것을 모르는 거예요. 안타까운 것이죠. 그런데 거기서 기적이 일어나요. 믿음의 사람들은 그걸 사모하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은 그게 없어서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그죠? 애굽의 양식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생명 양식을 구하는 거죠. 그런데 그걸 잃어버리고 세상 것만 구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 세상 것도 주시더라고요. 마치 메추라기를 내려주신 것처럼. 그런데 그 고기가 목구멍에 넘어가기 전에 이빨 사이에 끼었을 때 진노를 받잖아요. 그건 뭘 상징하는 거예요? 너희들 이걸 먹으면 죽는 거야. 애굽 양식 먹으면 죽는 거야. 그거 보여주는 거예요. 애굽 양식이 뭐예요? 나를 키워주는 거, 나를 세워주는 거, 나를 잘났다고 들어주는 거. 만나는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도록 만드시는 거.
근데 그게 생명 양식이거든요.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19절, 20절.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뭐라고 돼 있죠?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 예. 그 상황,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는 방법이 뭐예요? 말씀을 보내신다는 거죠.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다는 거고요. 더 구체적인 말씀으로 말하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아주신 성령의 말씀, 은혜의 말씀, 하늘 생명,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이 임마누엘 하심을 깨달아 알게 되는 거죠. 그게 뭘로 와요? 말씀으로 오는 거죠. 거기서 오는 게 뭐예요? 치유인 거죠. 위험한 환경에서 건져주시는 거죠. 악한 마귀 권세 속에서 우리를 빼내시는 거죠. 정말 이것은 믿음의 분량만큼 해석할 수 있는 성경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부르짖음에 하나님 메추라기 주셨잖아요. 그걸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그냥 많은 사람들이 해석하는 것처럼 자, 우리가 필요할 때, 먹고 싶을 때 구하니까 주셨어, 이 정도. 그러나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먹여주시려고 하는 양식이 무엇인지 보여주시면, 그게 뭔지를 알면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반석이 나를 살리는 생명수고, 더 나아가서 예수의 살이요 예수의 피인 것을, 바로 예수 안에 담아주신 그 생명 진리인 것을, 그래서 그 생명을 가지고 나면 관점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지고 세상 경쟁 구조가 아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조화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어지고, 여기서 끝나지 않고 여기서 우리를 재창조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죠. 그걸 뭐라 그래요? 병으로부터 고침받는 것, 이렇게 말하죠. 어떤 병일까요? 우리는 신약에 오면 놀랍게도 반복해서 병자들이 등장해요.
뭐 구약 성경에도 같은 내용의 이야기가 나오면 문둥병자들, 영적 감각이 없는 자들이죠. 소경들, 영적인 가치관, 관점을 보지 못하는 자들, 앉은뱅이들, 땅에 속한 자들, 혈기 마른 자들, 하나님의 말씀, 머리가 명령하는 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자들, 이것이 반복되어져 나오죠. 혈루증 여인, 그 생명을 지키지 못하고 흘려내는 여인들, 이것들이 다 뭐예요? 영적인 우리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병자들의 모습인 거죠. 하나님은 그런 병자들이 역사 속에 있는 것을 쭉 보시고 그걸 도구로 삼아서 이게 불신자들의 모습이야 라고 보여주고, 그런데 거기서 구원받는, 고침받는 모습들을 보시면서 그게 구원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아니, 그 당시에는요 분명히 병자들이었어요. 그런데 그걸 그릇으로 삼아서 우리에게 주실 때 그것이 곧 내 모습인 거죠. 소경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까지 영적인 소경으로 살고 있구나. 예. 만져지는 것만 다 내 거, 있는 걸로 아는 거죠. 현재 가지고 있는 거, 볼 수 있는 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임마누엘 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진노의 채찍 하나도 보지 못하는 것. 불신자의 모습. 근데 신령한 눈이 열려지고 나면 세상 속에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이, 내 곁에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일들이 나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들, 하나님의 음성인 것을 깨달아 알게 되는 거죠. 그가 깨어있는 자요. 그가 눈뜬 자요. 그가 거듭난 자요. 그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인 것이죠. 그게 기적이죠. 그래서 21절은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구원받은 성도들, 그죠? 소경이 눈을 떴을 때, 전에 요즘들 그 과학이 얼마나 발달하는지요. 그 색맹인 사람들을 고쳐줄 수 있는, 고쳐주는 게 아니라 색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안경들을 만들었더라고요. 그걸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져와서 보면서 놀라워하는 모습이 영상에 올라왔는데 그냥 탄복하는 거죠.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었어? 네. 그 석양을 바라다 보면서 옛날에 봤던 그 석양이 아닌 그냥 완전 총천연색 그 석양을 바라다 보면서 보지 못했던 걸 보는 그 순간, 우리는 알지 못하잖아요, 생명의 현상을. 근데 그가 느끼는 것, 그냥 두 눈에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탄복하는 그런 모습, 바로 구원받은 자들의 감격이 거기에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걸 느끼는 자들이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아름다운 것이었어. 이렇게 하나님이 큰 일을 하시는 것이었어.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환경 속에서 감사의 자리로, 찬송의 자리로 인도하고 있다는 사실. 더 나아가서 고통 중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모든 영적인 질병과 세상적인 고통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 찬양하며 22절처럼 감사제에 드리며 노래하며 감사의 찬양을 드리며 그가 행하신 일을 증거하는, 선포하는 바로 증인으로 여러분들 우리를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그거 이 새벽에 내게 주세요. 그 은혜를 내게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큰 은혜 받고 돌아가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옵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귀한 자녀들, 출애굽의 그 과정을 거쳤던 이스라엘 백성들, 더 나아가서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찬양할 수 있었던 그들, 정말로 그 속에서 속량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죄와 사슬에서 얽매였던 자리에서 풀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갖 질병으로부터 고쳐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그림에 담아주신 우리의 모습들, 아직도 우리 여전히 세상 것에 얽매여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사단의 올무에 묶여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애굽에 묶여서 끌려가고 있지는 않은지, 죄의 사슬에 묶이고 사단에 이끌어가는 곳으로 끌려가고 있지는 않은지, 각양 질병을 앓던 환자들처럼 느낌도 없고 보지도 못하고 일어서지도 못하고 지체장애인 자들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아버지의 이 시간에 이 보여주신 그림들 속에서 나를 발견하게 해주시고 지금 내 모습을 발견하게 해주시고 주여, 여기서 일어나 입을 열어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찬송자, 간증자, 선포자가 되도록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이 새벽이 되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감각을 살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입을 열어 주를 찬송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